그 정수기를 구매하기 전에는 매번 생수를 구매해서 마시고 있었어요. 근데 그렇다 보니까 페트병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. 제가 분리수거하는 게 너무 <laughs> 너무 귀찮았어요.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육 년차 부부 왕선식.
심수연입니다. 저희가 루나킹의 부부잼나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퓨리얼 정수기를 사용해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저희가 촬영을 해서 올렸었어요. 그런데 이렇게 역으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신기하고 REAL 리뷰 일 화의 주인공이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.
음. 저희가 실제로 구매하기 전에 열심히 검색해보고 리뷰도 꼼꼼히 따져보면서 퓨리얼 정수기를 구매를 했는데 막상 써보니까 너무 좋아서 지금 여태까지 아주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
음. 어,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쌀 씻을 때부터 과일 씻을 때까지 물을 항상 사용하기 때문에 물은 저희 집에 있어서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퓨리얼 정수기를 사용하다 보니까 정말 안심하고 쓸 수 있게 되어서 좋은 것 같아요.
그 정수기를 구매하기 전에는 매번 생수를 구매해서 마시고 있었어요. 근데 그렇다 보니까 페트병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. 제가 분리수거하는 게 너무 <laughs> 너무 귀찮았어요. 그래서 저희가 정수기를 구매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 근데 구매하기 전에 저희 나름대로의 그 기준이 있었어요. 첫 번째로 일단 관리가 쉬워야 되고, 두 번째로는 정수기 필터를 안심하고 쓸 수 있냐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가격이 합리적이어야 한다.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, 인테리어를 보시면은 그래도 와이프가 좀 생각을 많이 해서 지금 꾸미고 있는데 저희 집 인테리어랑도 잘, 예, 어, 이런 정수기를 알아보다가 퓨리얼이라는 정수기를 알게 되었어요.
예뻐야 돼. 응.
어, 그리고 퓨리얼을 만드는 회사가 피코그램이라는 그 필터 업체에서 직접 생산을 해서 더 믿고 안심하면서 구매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정수기를 구매한 지가 지금 한 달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 그래서 필터 교체 주기가 제가 알기로 좀 사 개월, 제일 짧은 게 사 개월로 알고 있는데 아직 필터를 교체해보지는 못했어요. 그 저희가 영상을 만들면서 실제로 필터 교체를 해보기 위해서 좀 시뮬레이션을 좀 해봤거든요. 그냥 돌리고 빼고 이게 끝이더라고요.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깜짝 놀랐어요, 진짜. 그래서 너무 간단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사실 가격이 진짜 합리적인 편이어서 이렇게까지 기대를 안 했거든요. 그리고 영상을 찍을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가 써보고 나서 안 좋은 점은 말씀을 드리겠다 했는데 사실 진짜 써보니까 안 좋은 점이 없더라고요. 이게 관리도 너무 편하고 조그매가지고 불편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긴 물병에 물 받을 때도 그냥 그 아래 받침대만 빼가지고 물을 따르면 돼서 정말 편하더라고요. 제 주변에 정수기 안 사신 분들한테 계속 추천하고 있거든요. 이거 너무 가격도 합리적이고 관리도 편하다. 그러니까 생수 사 먹지 말고 차라리 이거를 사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만큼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아무튼 이런 퓨리얼 정수기를 여러분들도 한번 다 같이 사용해 보시면서 좀 그런 좋은 점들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.
아, 근데 사용하면서 좀 놀랐던 점은 있었어요.
아, 맞아. 그 처음에 퓨리얼 정수기를 딱 설치를 하고 나서 물을 딱 처음에 받아서 맛있게 먹으려고 딱 봤는데 이게 안에 미세기포가 있는 거예요. 바로 영상을 찍었어요. 왜 찍었?
<laughs> 신고하려고.
예, 아, 신고까지는 아닌데, 예, 본사 쪽에다가 보내서, 아, 이게 솔직히 불량 처음에 딱 받았는데 불량이면 조금 그렇잖아요.
아니야, 신고는?
이제 막 전화를 하려던 순간 와이프가 검색을 해보더라고요. 정수기를 처음에 사거나 혹은 이제 필터를 처음 교체할 때 미세기포가 있는 거는 이렇게 일반적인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몸에 해가 되는 부분도 아니고 하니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 퓨리얼 정수기를 지금 한 달 넘게 사용하고 있는데 너무 만족하게 쓰고 있어요. 진짜 저희 주변 친구들한테도 많이 홍보하고 있으니까 어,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
좋아요.
짱이죠?
어.
솔직히.
<laughs> 맞아, 진짜 좋아요.
음, 가성비인 것 같아요, 진짜.
음. 아, 이거 먼저 알았으면 협찬 받는 건데.
그니까 왜 안 해주셨어요? 그러고 보니까 먼저 오셔가지고.
저희 진짜 홍보 많이 했는데.
예. 퓨리얼은
퓨리얼은 신세계다.
신세계다. 나에게?
딱 맞,
아, 왜 웃으세요? 나에게?
딱 맞는. <laughs> 안 되겠어요.
아니, 죄송합니다. 나에게 퓨리얼.
딱 맞는 퓨리얼.